친한 친구 모여라!
뭐야?
겨울방학! 네, 오늘의 게임은 B I N G O 빙고!
빙고! 예! 게임 설명 스타트!
우후!
오늘 게임은 음식 빙고야. 준비된 스물다섯 개 칸에 원하는 대로 음식을 놓고 하나씩 먹어서 칸을 비우면 돼. 투빙고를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고, 진 사람은 빙고 노래에 맞춰서 엉덩이로 이름 쓰기를 해야 해.
이제 이거를 이게 놓으면 되는 거죠? 제가 위치를 이렇게.
오케이. 오, 내가 좋아하는 거 진짜 많아. 이. 음.
오, 누텔라.
아, 먹기 싫은 거.
아, 이거는 아, 이건 진짜 <laughs> 이거 저희 할머니 가, <laughs> 할머니 가져다 드리고 싶네요.
저는 이 꿀젤리 제일 먹고 싶어요.
하, 요즘 이제 세계적인 인기, 그리고 저의 마음을 여기에 이렇게 또 담아놓은 과자네요. 우리 친구들을 향한 제 마음.
나 토미쌤이 이겨야지.
오늘만은 절대 질 수가 없어요.
오케이, 가위바위보 할게요. 위로 손.
위로 손. 아, 자, 우리 친구들이 알려줘요. 누가 이겼는지.
가위바위보. 유니승. 예!
아!
<laughs> 언제 이겨요, 토미쌤? 그러면 유니는 브라우니!
오늘
브라우니를 먹을게요.
브라우니가 뭐죠? 초코향.
음, 맛있어!
맛있긴 한데 내 취향은 아니야.
음.
근데 전가요?
네.
오케이. 저는 민트 초코 쿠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민트.
유니도 먹어볼게요.
네, 먹어보세요.
음, 어, 민트.
음.
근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. 오케이.
이, 어, 전가요?
저죠, 저.
아, 예. 예언 하나 할까요?
유니는 초코 바닐라 쿠키, 별 쿠키.
예언 실패! <laughs> 위치가 안 좋습니다.
유니 먹어볼게요.
오케이. 짱셔요 가겠습니다. 짱셔요. 참고로 저는 쉰 걸 잘 마셔요. 아, 잘 마셔요? 잘 먹어요.
아, 위치가 별론데.
이건 맛있는 게 아닌데. <laughs> 나는 위치가 아주 좋은데. 어? 오? 이렇게? 이렇게를 노려볼게요.
유니입니다. 음, 유니가 이번에 고른 건 서프라이즈 에그. 음,
유후! 고마워요, 유니.
별 말씀을요. 우와, 장난감 대체 뭐가 나올까?
개봉 박두.
어?
두구두구두구. 어?
뭐야? 오!
어? 나 예쁜 거야.
오토바이 나왔다. 조립해볼게요.
난 예쁜 거야.
조립해볼게요. 오! 뭐야? 헉! 이거 이렇게 바, 저는 그냥 오토바이인 줄 알았는데 바퀴가 도, 돌아가요. 오!
아, 여러분, 안 껴져요.
오! 아, 너무 좋아! 제 사촌 동생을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아, 여러분, 안 껴져요.
오! 아, 너무 좋아! 예!
자, 선물.
아,
선물이에요, 예쁜 거.
제가 이따 조립하겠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파먹고 싶은데 이거 없어요. 자, 이번에는 나 사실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빙고를 위해서 어쩔 수 없어요. 곰젤리인데 옆구리를 물어 먹어야 된대요.
이렇게 먹는 거 맞나?
한번 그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?
야무지게 먹어야지. 아!
이게 뭐지? 뭐예요, 이게? 이거 홍삼 이런 거 아니겠지? 이게 뭔지 모르거든요, 유닌 지금?
어?
아,
아 이거
잠깐만, 이거 뭐예요? <laughs> 잠깐만요.
두 분 건강을 생각해서 양배추 브로콜리 즙입니다.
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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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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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할게요. 나 나 할게요. 초코웨하스. 어우, 살, 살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건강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건강해서 우리 오래 같이 해요.
<laughs> 그런 깊은 뜻이. <laughs>
이거!
뭐죠?
꿀젤리.
어? 어? 꿀젤리? 어? 꿀젤리? 아, 이거요?
음!
그냥 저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어, 그냥 향기로운 꿀 맛이에요. 음, 근데 모양이 너무 귀여워서
어, 너무 달아요. 어, 너무 달아. 이거 가위 돌려줄게요.
어, 이러면서 보는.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아, 진짜 억울해요. 진짜. 어어어어어 무슨 소리? 어? 어, 안 돼요. 어. 전가요? 저는 락 캔디. 이거 뭐 긴 빨간색 막대 있잖아요. 긴 빨간색 막대 락 캔디. 어, 근데 이거
아, 위치 너무 좋은데?
아, 이러다 지는 거 아니야 내가? 아, 이거 지겠는데? 아, 큰일 났네. 음.
유니는 매직 버블 젤리.
야무지게 먹어야지. 왜냐면 이게 마지막 만찬이니까.
진짜 마지막이에요?
왜? 아, 그거는 뭐, 뭐 두고 보면 알겠죠.
어, 대박! 이걸 이렇게 돌려먹는 젤리래요.
오, 이 뭐야?
맞나? 오. 우와! 이게 뭐야? 이게 젤리예요?
이거 약간 그 면, 이거 약간 라면 먹듯이 먹어볼까요?
음! 아, 이거 욕조 모양이다.
자, 지금까지 저를 응원해줬던 많은 친구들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, 제 마지막 간식은요, 오션 젤리입니다. 우! 투 빙고! 뭐예요? 봐봐요. 어디에 있어요?
아, 이거 하나만 하면 되는데.
<laughs> 아, 우리
옆집 사는 강아지 빙고라지요. 오늘의 승자는 토미쌤!
예! I winner!
좋아, 그러면 패자인 유니는 바로 가서 엉덩이로 이름 쓰기. Music cue.
There was a farmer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. Oh, B I N G O, B I N G O B I N G O, and Bingo was his name. Oh.
좋아, 친구들 다음 게임에서 만나요.
There was a farmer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. Oh, I N G.